중고등부 수련회를 참석하고 여기 와서 이제 마지막 수련회 예배를 드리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있고 또 함께 섬겨주신 선생님들도 오늘 일부 예배 보통은 따로 드리는데 오늘 다 같이 이렇게 예배 드려서 풍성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 오래간만에 교회를 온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좌우 앞뒤를 돌아보면서 인사 한번 할까요? 사랑합니다 하고요. 말로만 하지 마시고 마음을 담아서 사랑합니다. 사랑의 마음은 아직 조금 덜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다 보면 우리 안에 더 큰 사랑의 마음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2015년 벌써 세 번째 주일입니다. 한 주 한 주 가는 게 참 빠르게 간다는 생각을 연초부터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2015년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정말 큰 은혜를 베푸실 것을 믿고 또 그렇게 믿어진다고 여겨집니다. 하나님께서 지난해에도 많은 은혜를 주셨지만 이전에 주었던 2014년까지 받았던 그 모든 은혜를 다 합친 것보다 2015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로 함께 하셔서 2015년이 다 마친 다음에는 내가 생전에 이런 은혜를 받아본 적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말미암은 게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갈라디아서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이끌어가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그 구원이라고 하는 그 말씀 안에 담겨져 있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어마어마한 의미와 내용과 삶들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함께 발견해 가면서 또 누려가면서 이렇게 한 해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행진하는 그런 해가 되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오늘 이 2015년 한 해를 우리가 새롭게 하나님의 풍성한 열매와 결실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그런 표현들을 대부분 다 보통은 세상적인 세상에서 얻어지는 그런 부요함과 잘 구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가 그것을 이제 비법적인 신앙이라고 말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와 복을 세상적 가치관에서 보는 부요함과 복과 동일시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냉정하게 잘 구분하는 사람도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표면적으로는 설령 같을 수도 있지만 내용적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분명 구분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삶 한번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일치돼서 하나님 내게 이런 복이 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는 그 과정이 내가 기대하고 내가 생각했던 것과 동일하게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선하게 복되게 인도해 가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이게 복인가? 하나님의 내 인생을 지금 바르게 인도해 가시고 있는 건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그늘 아래 이렇게 있는 건가? 이런 질문을 던질 때에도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세상에 우리가 흔히 기대하는 그런 복과는 다른 모습으로, 다른 패턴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미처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바르게 누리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2015년 한 해 동안 해가 다 지나고 나니까 아, 정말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고 무릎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고백할 수도 있지만, 할 수 있다면 한 해가 다 지난 다음에, 인생이 다 끝난 다음에 아, 정말 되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다, 그런 고백에서 그치지 않고 매 순간순간 걸음을 걸어가면서조차도 정말 주님과 함께 손을 잡고 걷는, 주님과 함께 발맞춰 가는 그런 고백과 그런 감사와 그런 느낌과 그런 깨달음이 함께 주어진다면 얼마나 우리의 삶이 훨씬 더 기쁘고 감사하고 때로는 우리 앞에 시련이 와도 그 시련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지난주에서 이어서 보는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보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방법 가운데 우리의 삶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응답해 가야 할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 말씀 나눴던 제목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 하나님이 우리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당신이 우리의 인생에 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계획, 그 언약은 지난번에 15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그 약속을 해도 그 약속을 우리가 사실 어기지 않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하나님이 어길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언약의 지속성과 영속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어떤 형편이 와도, 어떤 조건 하에서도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고 지속된다고 하는 것을 아주 강조하고 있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습니다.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대개 이제 세 종류의 사람을 분류할 수 있을 텐데, 이 세상의 사람들은 전혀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신적 존재를 안 믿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충만한 은혜가 있기도 하지만 어떤 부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긴 믿지만 애매한 자리에 끼어있는 그런 삶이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 대부분이 다 그런 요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존재를 믿습니다. 그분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것도 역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오늘이라도 오라고 하시면 내가 가야 한다는 사실 자체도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분을 내가 개인적으로 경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편적인 하나님으로는 인정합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은 이 우주를 창조하시고 여기서 다스린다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나라고 하는 이 한 작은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만큼 관심을 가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늘 불안합니다. 늘 부족한 거예요. 하나님의 예수를 열심히 믿는 저 장로님은 사랑하실 것 같고 하나님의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는 저 집사님은 정말 뜨겁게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것 같은데 내 인생을 보면 하나님은 나를 그렇게 사랑하지 않을 것 같다는 거죠. 내가 성경을 믿고 알아서 하나님이 늘 우리 인생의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은 알긴 하지만 내 앞에 있는 절벽과 같은 어려운 상황 앞에 놓여있는 내 인생, 내 초조한 나의 삶의 자리를 내 앞에 놓고서 있는 내 모습 속에서는 늘 불안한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붙들고 계실까 하는 거에 대한 염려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왜 그런 염려가 우리 가운데 있을까? 그것은 바로 율법 때문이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역할은 우리를 고소하는 거죠. 우리 안에 죄를 생각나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연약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율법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우리 안에 양심이 그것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19절 말씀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다. 로마서 3장에 보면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어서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죄인이라는 거죠. 우리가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율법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율법 앞에서 스스로 절망하고 낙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라고 말하지 않아도 율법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를 절망하게 한다, 낙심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이 두 번째로 주는 역할은 뭐냐 하면 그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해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절망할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가 낙심하고 연약한 삶의 자리에 있는 우리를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셔서 그 그리스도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다. 율법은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죄로 죄를 깨닫고 그 죄 깨달은 죄를 가지고 그리스도에게로 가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고 그 은혜의 역사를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어디에 있냐면 바로 이 타이밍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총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죄책이 우리 안에 있어요. 죄책감이 우리 안에 있어요. 이것으로는 내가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것으로는 내가 여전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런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 누리기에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영원히 변치 않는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에 많이 들었지만 하나님은 그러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변치 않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은 저 사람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언약을 변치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 장로님을 사랑하시는 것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변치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여전히 이 샬롯츠빌 한인교회를 지금까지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하나님의 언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모습을 돌아보면, 내 안에 들어오면 내 안에 있는 죄가 나를 절망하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안에 예수를 믿을 때 오는 놀라운 변화 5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24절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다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십시오. 이런 점에서 그리스도인은 죄에 대하여 조금은 뻔뻔해야 합니다. 이 말이 자칫 잘못하면 죄를 범하지 않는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안 되지만, 우리는 죄에 대하여 다소 뻔뻔해야, 다른 사람에게 뻔뻔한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하여 뻔뻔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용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나를 용서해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우리를 의롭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용서할 수 있나요? 여러분 자신을 용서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약한 부분에 대해서 능히 넉넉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이 잘 없어요. 제가 가끔 고백하지만 제가 목사가 되면서 설교를 하면서 설교하면서 때때로 설교를 어떻게 항상 내 마음에 만족하게 하겠어요. 그렇게 잘 설교를 정말 이렇게 하고 싶은, 정말 해야 될 말씀을 충분히 전하지 못했다고 생각할 때 정말 그게 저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오래 가가지고 주일 설교를 한번 그렇게 하고 나면 그게 이틀, 3일, 사흘을 가요. 그게 주일이 가까워지면 겨우 일어나가지고 겨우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말씀을 준비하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게 얼마나 힘든 건지 모릅니다. 그게 저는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아파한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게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아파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저 자신을 애처롭게 보는 것이죠. 야, 너 왜 그거밖에 못했냐? 이거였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용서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이게 복음의 첫 번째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어떤 것을 행하기 전에도 그분이 우리를 용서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의롭게 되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오는 두 번째 사실은 26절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나니. 여러분 이 사실을 믿습니까? 이 사실이 얼마나 위대한 선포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다 안다고요? 대부분 다 우리가 나는 그거 안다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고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고 하는 말은 피조됐다는 게 아니라 태어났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창세기 1장 2장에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다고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만들었다는 표현이 아니라 태어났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만들 때 내가 너와 같은 존재를 만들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만들 수 없어요. 우리는 이렇게 마이크도 만들 수 있고 강대상도 만들 수 있고 집도 만들 수 있지만 우리가 우리 같은 존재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는 우리로부터 태어난 거지, 태어났기 때문에 그가 나의 아들이 되는 거지 내가 만들어서 아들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원래 만들어진 존재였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는 그분으로부터 태어난 존재가 된 것입니다. 만들어진 존재와 태어난 존재는 전혀 다른 차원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과 같은 존재의 속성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존재 자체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터전 자체, 우리의 생존 자체의 근원 자체가 바뀌어져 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27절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옷을 입었습니다. 옷은 대부분 다 신분을 의미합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가능하면 남자분들은 양복을 좀 입고 교회에 오셨으면 좋겠고, 여자분들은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자기 입을 수 있는 최고의 좋은 옷을, 한 주간 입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왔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뭐 그렇게 불편하잖아요. 미국 사회가 더 그런 문화 가운데 특히. 보면은 사람들이 보면 저를 보면 그냥 금세 대부분 다 목사인 줄 아는 것 같아요. 저만 양복을 입고 있습니다. 옷은 대개 그의 신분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그 비유 말씀에도 그게 있지만 옷은 그의 신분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고 하는 말의 의미는 우리의 신분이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그 신분이 바뀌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양태도 바뀌고 삶의 형식도 바뀌고 함께 소위 흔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함께 노는 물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의 존재가 바뀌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는 공동체적 관계를 형성하게 됩니다. 28절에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공동체적 관계를 형성하는 것. 우리가 남인가 하는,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된다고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29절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유업을 우리가 약속대로 함께 누리는 사람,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믿을 때 얻는 이 유익 다섯 가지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다고 하는 말은 율법을 행한다는 말에 반대합니다. 율법 앞에서 우리는 다 절망하지만, 그리고 그 율법이 우리로 하여금 그 절망의 자리에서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해 주셔서 그 그리스도가 친히 우리를 위해 성취한 다섯 가지 사실, 의롭다 하심과 하나님의 아들 되게 하심과 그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과 공동체적 삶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영원한 유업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겠어요. 지난 주일에 하나님의 언약이 율법보다 먼저 체결된 것이기 때문에 어떤 조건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약속을 변화시키지 않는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어 나오는 문제는 뭐냐 하면 하나님을 믿긴 믿겠는데 나를 못 믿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것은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것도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정말 나도 그렇게 사랑할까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쉽게 대답하지 못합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한다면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는 걸 아십니까? 라고 질문하면 여러분 중에 만약 아마도 90% 이상은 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난 그것을 안다 라고 대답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 안에 심리학적으로 말하는 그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나 아닌 또 다른 나, 나 아닌 내 내면에 있는 나, 내가 말은 그렇게 하지만 내가 그렇게 훈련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해야 된다는 것은 알지만, 그러나 나 아닌 또 다른 나, 내 내면에 있는 내가 정말 그렇게 대답하냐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내면에 있는 내가 그렇게 대답하는지를 볼 수 있는, 보여주는 리트머스 시험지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체크해 보십시오. 첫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을 확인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원하는 방법, 내게 익숙한 방법, 내가 낯익어하는 길로 인도함을 받는 그런 것이 아닌 방법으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실 때조차도 평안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길에 조금 더 주저하지 않고 같이 갈 수 있습니다. 내게 익숙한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려면 이렇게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방법이 아니라, 내게 익숙한 방법이 아니라 내가 익숙하지 않은 어쩌면 위기와 위험과 곤경으로 가는 것 같은 그런 길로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신다 하더라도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고 저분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변함없이 동일한 평안함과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그분의 길을 가고 있을 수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보다 훨씬 더 다양한 옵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계를 아시고, 그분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분은 과거와 현재만이 아니라 장래에 어떤 길로 가실 것까지도 충분히 그분은 아시기 때문에 그분은 우리의 인생을 너무너무 다이나믹하게, 너무도 놀랍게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약속 때문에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의 이끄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향하여 가고 있냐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 중에 하나는 우리가 평소에 예수를 열심히 잘 믿다가도 조금 어려운 일이 있거나 생각지 않은 장애물이 있으면 많은 사람들은 예수 믿기를 잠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을 중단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기도하는 게 힘드니까요. 마음이 힘드니까 예배도 잘 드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내 마음을 정리하고 그리고 좀 정리가 된 다음에 주님 앞에 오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안에 우리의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우리는 불안의 근원, 우리의 마음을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그리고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 삶의 원인이 우리는 상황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상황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믿음의 부재로부터 우리의 두려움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새로운 길을 걸어갈 때 내가 예상하거나 준비한 길이 아니라 다른 길로 갈 때 우리가 불안해하는 이유는 그 상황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약속, 하나님의 이끄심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이다. 문제의 초점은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언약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그 놀라운 믿음으로 인하여 얻는 구원의 역사를 누리게 하셨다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평안 가운데 가지 못하는 우리의 아쉬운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두 번째 리트머스 그 시험지는 뭐냐 하면 공동체 안에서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모습 속에도 그런 모습이 다 한 번, 몇 번씩 있을 겁니다. 우리가 괜히 다른 사람에게 시비를 걸 때가 있습니다. 그죠? 공동체 안에 있으면 무조건 시비를 걸게 돼요. 어떤 사람은 지속적으로 시비를 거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불분명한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안한 거예요. 왜 그런지 모르지만 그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그 공동체를 힘들고 어렵게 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 놓여질 때가 있어요. 네 번째, 오늘 본문의 믿음으로 인하여 오는 축복이 뭐냐 하면 27절, 28절 말씀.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하나입니다. 같이 일치된 생각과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안에 불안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를 걸고 하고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내 안에 불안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실까? 근데 나를 사랑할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다른 사람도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 거예요.
저 사람 정말 하나님 사랑한다고 믿는가? 그래서 그를 자꾸 긁어보는 거죠. 자꾸. 내 안에 있는 불신앙에 대한 표현으로 우리는 공동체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경우를 허다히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이 불안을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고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할 때 그 성경에 나오는 지도를 가만히 보고 그 인도한 방법을 이렇게 보시죠. 지도만 보고 우리가 그 지역을 잘 모르지만 그 지도만 잘 보면 홍해 바다로 굳이 가지 않아도 조금만 피해가도 그것을 피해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굳이 하나님이 그들을 그 바닷길로 인도해 가고 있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런 막다른 길로 넘어가고 걸어갔겠을까요? 거기 가만히 보면 그들이 만약에 육지로, 사막으로, 그냥 육지로 가게 됐다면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그들은 애굽에 있는 군사들에 의해서 전멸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 하나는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다섯 가지 이 놀라운 사실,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누리고 고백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언약이 진실로, 진짜로, 실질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고백될 수 있게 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사자가 사납긴 하지만 배가 부를 때는 절대 약한 동물을 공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이 땅에 사는 동물 중에 유일하게 자기 배가 불러도 남을 공격하는 그 동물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그 동물이 뭔지 아세요? 사람이 그렇다. 유일하게 배가 불러도 남의 것을 빼앗는, 유일하게 내 배가 부르고 내가 만족스러운 현재의 삶을 누림에도 불구하고 남의 것을 빼앗고 남을 학대한다. 어디서부터 그런 학대가 올까요? 그것은 바로 장래에 대한 불안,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불신, 하나님의 약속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불행해지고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단지 어떤 인격적 수양을 하자는 뜻이 아닙니다. 나이스하고 근사한 언어를 사용하자 그런 뜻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 구원의 계획과 그 언약을 변치 않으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고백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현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서가고 있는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죄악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그 탁월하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속죄의 능력, 우리를 의롭다 하셔서 뻔뻔하리만큼 의로움을 하나님 앞에 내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며 하나님이 이미 주신 그 신분적 변화와 존재의 변화와 공동체적 역사와 장래에 주실 유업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신나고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2014년 한 해, 2015년 한 해 동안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여기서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실제의 삶 속에서 고백하고 누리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히 넘치고 그런 은혜로 한 해를 승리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언약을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평생 영원히 붙들 하나님의 언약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합니다. 이 한 해 동안 이 언약을 우리가 붙들고 하나님 주시는 더 놀라운 그 은혜의 자리를 향하여 힘써 달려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545장 1절과 3절만 부르겠습니다. 540.